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도 취업을 못한 대졸 백수가 늘고 있습니다. 이런 청년이 도내에서 처음으로 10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취업의 문이 좁아지고 좋은 일자리를 찾지 못해 취직을 아예 포기하는 청년도 늘고 있습니다. 김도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계를 이어가는 25살 박진우 씨. 올해 2월 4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 대신 선택한 일자리입니다. 좋은 직장에 취직해 일하고 싶었지만 불황으로 채용하는 기업도 별로 없고 원하는 급여와 복지 수준을 갖춘 곳도 찾기 힘들었습니다.
알바와 다를 거 없는 급여를 받으면 굳이 취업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취업을 하게 된다면 알바보다는 1.5배는 많은 급여를 받아야 되지 않을까, 최소한.
구직 문턱이 높아지면서 취업을 포기하는 청년도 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도내 취업준비생은 9천 명으로 역대 최저치입니다. 아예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도내 대졸 청년은 사상 처음으로 10만 명을 넘었습니다. 코로나19가 한창이었던 2021년보다 7천 명이나 많습니다. 한국은행은 고용시장에 찬바람이 부는 상황에서 고부가가치 산업이 적고 영세한 기업이 많은 강원 지역의 한계가 청년들의 취업 의지를 꺾는 주된 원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열악한 산업 구조로 근로소득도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강원 근로소득자 수입은 2022년 기준 평균 3,576만 원, 전국 평균보다 600만 원 이상 적습니다.
청년들이 안 떠날래 안 떠날 수 없는 이런 현실입니다. 이런 것들을 직시해서 정말 제일 시책으로 삼아서.
취업을 포기하거나 지역을 떠나는 청년들이 더 늘어나지 않도록 양질의 일자리와 맞춤형 지원 확대가 시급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도균입니다.
K리그 1부 3연승을 질주하고 있는 강원FC가 리그 2위를 지키는 한편 선두 울산을 빠르게 쫓고 있습니다. 우승 경쟁의 최대 분수령인 울산전을 앞둔 강원FC는 반역을 일으킨 장수처럼 경기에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준호 기자가 남은 경기를 분석해봤습니다.
강원FC와 김천상무가 0대0으로 팽팽한 접전 양상을 보이던 후반 18분. 프리킥으로 찬 공이 페널티 에어리어 바깥으로 흘러나오자 양민혁 선수가 강한 슛을 날립니다. 그라운드를 가로지른 공은 골문 구석에 그대로 꽂힙니다. 1대0 승리로 강원은 파이널 라운드 두 경기 포함 3연승에 성공합니다. 강릉 종합운동장에 모인 9천여 명은 선수단에게 아낌없는 응원을 보냅니다.
이번 경기도 승리를 얻을 수 있어가지고 아주 좋은 경기였던 것 같아요.
참 힘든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선수들이 힘내줘가지고 이길 수 있었습니다.
양민혁 선수는 경기 직후 강원FC의 올 시즌 우승 확률이 80%라고 밝혔습니다.
정말 간절한 모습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한 80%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선두 울산 HD가 포항에 승리하며 2위 강원과의 격차를 다시 넉 점으로 벌렸습니다. 강원이 역전 우승을 하려면 남은 경기에서 2경기 이상 이기는 게 중요합니다. 강원FC의 남은 경기는 모두 3게임인데 원정에서 2차례 경기한 뒤 마지막 게임은 이곳 강릉 홈에서 치릅니다. 우승 경쟁의 최대 분수령은 오는 금요일에 열릴 울산과의 원정 경기입니다. 앞서 강원과 울산 두 감독은 K리그 왕권을 두고 장외 설전을 벌이며 치열한 싸움을 예고했습니다. 윤정환 감독은 고려를 멸망시킨 이성계가 될지 조선 인조 때 반역에 실패한 이괄이 될지 지켜보라며 승리에 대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해보는 데까지 저희는 해보는 거기 때문에 뭐 이성계가 될지 이괄이가 될지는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원FC가 K리그1 우승을 하면 내년에 아시아 축구연맹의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무대에도 진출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오늘 오전 양양군 현북면의 한 마을 정자가 무너지는 등 주말 사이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오늘 오전 9시 20분쯤 양양군 현북면 대치리 마을회관 앞 정자가 무너지면서 정자에 있던 주민 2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정자와 연결된 빨랫줄이 지나가는 버스에 걸려서 무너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어제 오후 1시 30분쯤 인제군 인제읍의 한 임도에서는 사륜 오토바이가 1m 아래 하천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사고로 60대 남성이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어제 오전 11시 30분쯤에는 원주시 소초면 국도 42호선에서 주행 중이던 전기차에서 불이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한때 티머니 앱에서 오류가 발생해 강원도 버스터미널에서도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춘천 등 도내 시외버스 터미널에서도 티머니 앱에서 표를 구매해 버스를 타는 승객들이 오후 1시부터 전산망이 복구되기 시작한 3시까지 탑승 검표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강원 고속 관계자는 좌석 번호를 기억 못하는 승객은 인적사항을 받은 뒤 탑승시켜 큰 문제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인제에 이어 원주에서도 럼피스킨 병이 발생하면서 강원 도내 확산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난 25일 원주시 문마급의 한 한우 농장에서 럼피스킨이 발생했다는 신고를 받고 정밀 검사한 결과 양성으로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당일 오전에는 인제에서도 확진 사례가 나오면서 강원 도내 감염 사례는 6건으로 늘었습니다. 농식품부는 발생 농장에 방역팀과 역학조사반을 파견해 출입을 통제하고 인접 시군에 축산 관련 차량 이동 일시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환경부와 국가유산청이 겨울철 산양 피해사를 막기 위해 산양 보호 대책을 강화합니다. 특히 산양의 이동을 방해한다는 지적을 받아온 인제와 양구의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 울타리 21개 지점을 지난 5월에 개방한 데 이어 미시령과 한계령을 중심으로 23개 지점을 추가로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또 산양이 다수 폐사한 지역에는 급이대 22곳을 추가로 설치하고 산양 고립과 동사를 막는 쉼터 30곳도 설치할 예정입니다. 삼척에서 제천까지 동서고속도로 조기 건설을 촉구하는 대규모 행사가 내일 국회 앞에서 열립니다. 삼척시와 태백시, 정선군과 영월군, 충북 제천시와 단양군 등 동서고속도로 추진협의회 소속 7개 시군 주민 1,500여 명은 내일 오후 3시 국회 앞에 모여 사업의 타당성을 설명하고 예비 타당성 추진 등을 촉구할 예정입니다. 동서고속도로 건설 사업은 현재 제천에서 영월 간 구간에 대해 예비 타당성 재조사, 또 영월 삼척 구간의 경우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돼 다음 달쯤 결과가 나올 전망입니다. 영월군이 지역의 지형과 특산품의 특징을 활용해서 영월군 글씨체를 개발합니다. 한반도 지형과 동강, 어라연 등 곡선 지형과 곤드레, 사과, 포도 등 특산품을 주제로 만들어 공공 안내판과 홍보물, 웹사이트 등에 활용될 영월 서체는 올해부터 개발에 들어가 내년부터 1년에 하나씩 연차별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또 공공과 상업적 용도로 자유롭게 사용하도록 무료로 배포되고 홍보 마케팅 차원에서 각종 문서 작성 관련 기업과 업무 협약, 글로벌 디자인상 출품 등의 활동도 병행합니다.
늦더위와 기후변화 등의 여파로 최근 3년 새 양양 송이의 공판 시기가 점차 늦어지고 있습니다. 사임조합 중앙회에 따르면 지난 2022년 10월 1일에 종료됐던 양양 송이의 공판은 2023년에는 10월 20일에 마무리되고 올해는 절기상 상강이 훌쩍 지난 현재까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송이 공판 시작 시기의 경우 2022년에는 9월 7일이었고 2023년에는 나흘이 늦은 9월 11일, 올해는 9월 20일로 점차 늦게 열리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달 30일에 160만 원까지 올랐던 양양 송이 1등품의 킬로그램당 가격은 오늘을 기준으로 71만 원을 기록하는 등 최근 80만 원에서 70만 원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다음 달 1일부터 한 달 동안 진행되는 코리아 세일 페스타 기간 동안 모바일 강원 상품권 경품 행사를 진행합니다. 다음 달 모바일 강원 상품권 누적 결제액이 10만 원 이상이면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응모됩니다. 10만 원부터 100만 원 이상까지 결제 금액 구간별로 총 1,200명을 추첨해 만 원에서 4만 원 상당의 모바일 강원 상품권을 경품으로 지급합니다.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